안녕하세요. 천안의 요하입니다. 오늘은 신제품 액티브 크림이 와서 제가 오늘을 발라보려고 합니다. 지금 두세 번 한번 한 상태입니다. 제가 이제 흡수가 이제 됐기 때문에 크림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특수 제작으로, 특수 제작으로 이렇게 박스를 열면 아주 여기 예쁜 스피출러가 요거로 크림을 바르시라고 스피출러 놓는 거예요. 자, 개봉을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박스가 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크림 상태가 보여지면서 아, 너무 케이스가 아름다운 것 같아요. 정말로 세련됐고 멋집니다. 특별 제작으로 금융으로 맞춘 거 안에를 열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이 크림은 한솔 바이오 회사에서 만들었어요. 그런데 제형을 더 쫀쫀하게 만들기 위해서 제조회사가 다른 곳으로 바뀌었습니다. 에스케일 코스메틱으로 바뀌었습니다. 바뀐 이유는 크림 제형을 더 쫀쫀하게, 더 흡수가 잘 되도록 만들어진 거죠. 어, 이곳에 들어가 있는 그 재료의 성분들은 제가 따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제가 크림 바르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크림 들어갑니다. 크림이 엄청 쫀쫀해졌네요. 제가 신경 쓰는 부분은 여기. 저는 이 부분에 헤나가 착색이 됐던 부분이라서 신경 써서 이 부분을 많이 바르고 있어요. 제가 핸드폰을 보고 바르다 보니까 예쁘게 못 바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거울을 보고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요거로 바르니까 참 좋네요. 먼저 거는 이 스피출러도 일자였었거든요. 얘는 약간 수저에 뒷부분이 움푹 들어간 것처럼 생겨서 바르기 참 좋게 나왔네요. 그래서 제가 조금 세밀하게 이런 부분에는 이렇게 발라봤습니다. 크림이 되게 쫀쫀해졌어요. 여러분 한번 발라보시기 바랍니다. 새로 신형이 출시된 인셀덤 액티브 크림 이엑스 제품을 받은 독일의 더마테스트 최고등급 별 다섯 개, 별 다섯 개 최고등급 받은 거 여러분 한번 발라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발랐더니요, 느낌이 너무 좋고요, 너무 쫀쫀하고요, 정말 더 아름다워질 것 같아요. 우리 인셀덤 쓰면 다 미인이 돼서 더 아름다워지는데 업그레이드된 이엑스 제품으로 더 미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 사람으로 이 땅에 아름답게 태어나서 하나님이 아름답게 우리들을 만들어 주셨는데 우리들의 잘못된 행동의 모든 것들로 인해서 우리들이 늙어가고 무너지고 미워지고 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에게 이 신기한 제품이 탄생이 됐습니다. 정말 이 인셀덤을 통해서 한국 사람이 먼저 아름다워지세요. 그 중에서 우리 가족이 먼저 아름다워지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아름다워지세요. 그리고 우리 이웃들이 아름다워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셀덤을 통해서 아름다워지고 아프지 않고 째지 않고 꼬매지 않고 여러분들이 이뻐지는 그날까지 인셀덤은 항상 여러분 곁을 찾아갈 겁니다. 인셀덤은 이렇게 새롭게 계속 업그레이드 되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인셀덤은 점포가 없습니다. 가게세가 안 나가지요. 재고가 안 쌓입니다. 저희는 주문하면 본사에서 제품이 바로 출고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무자본입니다. 저희들이 자금을 들어가는 거는 인셀덤 사업하는 데 있어서 저희들이 자금을 들어가는 거는 뭐예요? 내 얼굴을 바꾸는 것.
내 얼굴을 바꿀 수 있는 정도의 자금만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가게를 차렸는데 영원으로 시작할까요? 가게 얻어야죠. 보증금 들어가야죠. 리모델링 해야죠. 인테리어 들어가야죠. 집기 꾸려야죠. 이런 거 다 들어가는데 기본 자금이 많이 들어가지 않겠어요? 그러나 인셀덤 사업은 기본금 들어가는 것은 뭐예요? 내 얼굴 바꾸는 거. 내 세수대야, 이 세수대야를 아름답게 리모델링 하는 거. 이것이 자본금입니다. 여러분 천만 원 벌고 싶으세요? 내 얼굴 천만 원짜리로 만드세요. 월 일억을 벌고 싶으세요? 내 얼굴을 월 일억짜리로 만드시면 됩니다. 저희는 얼굴 경영을, 얼굴 경영을 하는 사업을 하는 사업입니다. 자, 박종원 요리연구가가 식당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식당을 하지 않고 우리 박종현 대표는 뭐를 택했죠? 프랜차이즈를 택했죠. 저희 인셀덤 서울본부 대리점장들 어떤 건가요? 저희들이 프랜차이즈 사업이나 같은 겁니다. 우리는 화장품을 파는 한 개의 화장품 판매원이 아니라 인셀덤을 바르니까 내 얼굴이 변해요. 인셀덤을 바르니까 내 얼굴이 예뻐져요. 인셀덤을 발랐더니 어머, 주름이 사라졌어. 어딜 갔을까? 인셀덤을 발랐더니 내 청춘이 다시 돌아왔어. 내 젊음이 역주행해서 리턴됐어요. 무슨 이유일까요? 인셀덤으로 여러분들의 세월을 늘어졌어요? 주름이 졌어요? 기미가 끼었어요? 팔자주름이 생겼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거죠? 병원에 가서 이거 하실 거예요? 그렇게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선택이니까. 그러나 저는 이 인셀덤을 선택을 했어요. 이거를 발랐더니 예뻐져요 해서 한번 해봤어요. 그랬는데 정말 제 얼굴이 동그라미 하나 더 붙여서 그렇게 달라졌어요. 달라지니까 제 피부를 보고 이거를 발라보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바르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친구 하나도 동창이 제가 처음 이 인셀덤을 시작할 때 제가 이걸 바르고 있는 걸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딸이 피부 성형외과 간호사예요. 그래서 환갑 기념으로 우리 친구를, 자기 엄마를 리프팅을 시켜줬어요. 제가 봤을 때 리프팅이 안 됐어요. 근데 저는 이 인셀덤을 바르면서 얼굴이 젊어졌고 늘어졌던 것들이 짠 올라가졌고 피부 결이 달라졌고 예뻐졌어요. 친구가 전화가 왔어요. 띠리리, 친구야 뭐하게? 아, 나 그거 너 쓰는 거 화장품. 어, 와. 제가 체험을 해줬어요. 바르는데 그 친구께 계속해요. 야, 너무 땡겨 죽겠어. 얘가 너무 땡겨 죽겠어. 네 얼굴이 그만큼 늘어진 거야. 인셀덤은 네 진피 세포 속으로 들어가서 네 무너진 공간을 다 채우면서 네 얼굴을 지금 리프팅으로 올리고 있어. 네 얼굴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야. 즐겨라. 너 행복해 해라.
나한테 고마워할 거야. 그 친구가 지금 열심히 바르고 있습니다. 그 친구의 달라진 모습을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망설이지 마세요. 망설이지 마시고요. 인셀덤 하세요. 인셀덤 하시면 여러분들 행복이 저절로 굴러옵니다. 저희는 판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내 얼굴만 경영을 해서 잘 만들어 놓으면 저절로 사람들이 쓰고 싶어하는 고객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바르고 예뻐지니까 그분들이 소개를 해줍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자동적으로 연결이 되고 자동적으로 매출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거를 판다면 정말 저희들이 이걸 얼마, 요 코로나 상황에 저희는 건강을 지켜가면서 교육은 줌으로 다 집에서 핸드폰으로 줌으로 다 교육을 받으면서 저희 인셀덤 서울본부는요, 부평오락실에서 우리 대표님이 생방으로 강의를 하는데 세계적으로 나갑니다. 몽골에서도 보고요, 미국에서도 보고요, 일본에서도 보고요, 중국에서도 보고요, 세계 나라에서까지 다 보면서 한 사업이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 사업입니다. 한해 오월에 저희가 오픈을 하잖아요. 그러면 천안에서 이제 생방으로 우리 대표님이 방송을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천안 사람들 길을 세우셔야 돼요. 천안에 계신 분 특히 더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방법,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방법, 지금까지 내가 돈 벌어왔던 방법, 생각을 좀 바꾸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인셀덤 요하대리점 이 요하 점장님과 함께 한번 힘을 합해서 해보지 않겠어요? 선한부자 에이스팀의 에이스입니다. 인셀덤 요하대리점 요하점장과 예뻐졌으면 좋겠습니다. 예뻐졌으면 좋겠습니다. 예뻐지고 싶은 분 손 드세요. 얼굴이 딱 동안 얼굴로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분 손 드세요. 삼 일 무료 체험 진행합니다. 제가 천안에 삼 일 있고요. 서울에서 사 일 있어요. 왔다 갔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파트너들이 지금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셀덤은요, 한국에서 지금 최초로 시작하는 대리점 프랜차이즈 사업 마케팅입니다.
저희는 제이의 쿠팡을 꿈꾸고 있습니다. 쿠팡이 공장이 있나요? 없다고 했죠. 네이버가 공장이 있나요? 그곳에서 제조해서 만들어 파나요? 아니죠. 저희는 인셀덤 서울본부는 제이의 쿠팡이 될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인셀덤 시작하라면 여러분 나중에는 후회를 하세요. 그때 할 걸, 진작 할 걸, 껄껄껄 거리다 말을 거려. 그러니 지금 시작하세요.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내일이란 미래는 없습니다. 오늘 지금 결정하지 않으면 내일이 없습니다. 오늘 시작 내가 바르지 않으면 얼굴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제 얼굴이 달라지다 보니까 아, 인셀덤 안 쓰는 사람하고 같이 써 있으면 달라져요. 디스크가 조금 있어서 제가 고주파 시술을 하고 병원에 입원해 있는, 있었는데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도 제가 파우더를 하고 크림을 바르고 옆에 침대 언니랑 같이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퇴원하고 나와서도 어, 통증은 많이 아팠었지만 우리 아시는 <laughs> 교회 집사님들도 사모님들이 그래요. 얼굴은 최고로 빛나. 얼굴로 봤을 때는 아픈 사람이 아니야. 아픈 사람이 아니죠. 왜? 빛나라 빛나라 빛나라. 동안되라 동안되라 동안되라. 저 육십이 세예요. 삼십 대 되라 외치면서 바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셀덤을 바르면 거꾸로 가요, 나이가. 기억하시고 인셀덤 하세요. 흡수력이 엄청 빠르네요. 제가 이 크림을 바른 지 아직 한 시간이 안 됐어요. 한 사십 분 정도, 삼, 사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흡수가 거의 다 돼서 이마 쪽에는, 요 이마에는 제가 조금 더 발랐어요. 저는 이마에 내천자가 너무 깊었었고 여기 양쪽 볼에는 제가 여드름 흉터가 너무나 깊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지금도 아직도 신경 써서 더 많이 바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흡수력이 엄청 빨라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피부는 얼마나 더 빠른 속도로 달라질까요? 여러분들이 체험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인셀덤 크리에이터 요하였습니다.